엘지그램 시리즈의 혁신적인 프리미엄 노트북 엘지그램 프로 360 16TD90SP KX56K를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은 16인치 OLED 터치스크린과 120Hz 주사율로 생생하고 부드러운 영상 감상이 가능하며 2880x1800의 고해상도로 선명한 화면을 자랑합니다.
Artlist.io.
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16GB의 강력한 LPDDR5X 메모리와 256GB 저장 공간으로 빠른 작업 처리와 충분한 저장 용량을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12코어 인텔 울트라 5 프로세서와 4.5GHz의 고성능 터보부스트로 뛰어난 성능을 경험할 수 있으며 사용자들은 가볍고 넓은 화면, 빠른 배송과 만족스러운 사용 후기를 통해 이 제품의 뛰어난 가치를 인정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